Good morning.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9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참 2021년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분의 3이 지나갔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 인생의 여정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시간들이 너무 허무할 것 같습니다. 또 내가 뭔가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조급함도 생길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오늘도 우리를 귀하다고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심으로 9월 30일 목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검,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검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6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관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드디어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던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보냈던 첫 번째 목회 서신의 마지막 당부에 해당하는 본문을 우리는 방금 읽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읽은 말씀은 모든 목회자와 성도들이 늘 읽으며 마음에 되새겨야 할 중요한 메시지들이 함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리더, 그리고 성도들의 삶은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즉 의를, 짜데카를 부부와 가정으로부터 이루는 것에서 시작해서 자족하는 마음으로 경건함을 가지고 이웃을 환대하고 나누는 것에 대해서, 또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생의 삶, 곧 이 주어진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는 제자도를 실천하기 위해서 디모데가 부르심을 받았고 사람들 앞에서 공적으로 세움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것들을 행하기를 권면합니다. 이 땅의 것들, 즉 이 세상의 가치나 또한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우리의 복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분께 영광이 되는 삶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 사역을 하다 보면 어떤 순간에는 외롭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 사역을 처음 시작할 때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성도들은 절대로 믿지 말라는 말을 참 많이 하셨고요. 또 사역을 하다가 어느 순간 급변한 성도들을 보며 실제로 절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또 대형교회를 섬길 때에는 목사들 사이에서도 보이지 않는 경쟁과 시기와 또 일중심적인 사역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과정도 지켜보면서 참 마음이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안식에 대해서도 잘못된 해석을 하게 되면 마치 일중독에 걸린 사람들처럼 몸이 상하면서까지 쉬지 않고 하는 그 사역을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의문을 가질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더 큰 교회로 가기 위한 과정으로서 이 기간을 참고 견디면 하나님이 더 크게 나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목회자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총체적인 회복에 대한 신학의 부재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디모데전서를 여러분과 함께 매일 나누면서 만약 지금 이 시대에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편지를 쓴다면 과연 어떤 말을 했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 저의 지금까지 사역의 경험과 또 성령이 주시는 음성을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었음에 정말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의 마지막으로서 어떤 감동적인 스토리를 함께 나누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미국 교단의 연차 총회 annual convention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매년 모여서 자신의 사역을 다시 점검하고 또 위로와 격려도 받고 또 앞으로의 사역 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묻고 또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연차 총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목회 철학과 방향성을 가진 분들이 이제 계시는데, 보통은 목회의 성공이란 더 큰 교회로 가서 큰 일을 맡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목회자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총회의 마지막 날 주최 측에서 성공적인 목회자의 롤 모델로 한 목사님을 영상으로 초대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번에 또 어떤 대형 교회의 목회자가 등장할까 이렇게 기대하면서 대형 스크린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미국의 어떤 한 작은 시골 교회에서 30년 이상 목회를 해오고 계시는 노인 목사님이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조차 익숙하지 않고 어떤 세련된 말투나 멋있는 외모를 가진 분도 아닌 그 노 목사님은 자신이 초대된 곳이 이렇게 큰 집회라는 것을 화면을 통해서야 비로소 확인하고 나서 오히려 놀라는 표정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회자가 그 목사님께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목사님을 롤모델로 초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30년 넘게 50명도 채 되지 않는 교인들을 변함없이 섬겨오셨습니다. 시골에 처음 이사 오는 사람들을 정성으로 환대하고 그들이 잘 정착할 때까지 돕고 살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으며 또 그들의 신앙이 잘 성장하도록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다리고 섬겨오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목회하는 과정에서 때로는 그들이 서로 싸우기도 하고 또 때로는 상처를 받아서 떠나가기도 하는 그런 슬픔도 겪으셨고 또 아픔도 있었지만 변함없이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신 목사님이야말로 우리 모든 목회자들의 롤 모델이시기 때문에 이 시간을 빌어서 목사님께는 위로와 격려와 또 감사를 드리고 싶었고, 저희 후배 목회자들에게는 진정한 목회자가 무엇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목사님을 초청하게 되었습니다라고 사회자가 말을 하자 갑자기 그 수많은 목회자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으로 초대된 그 노 목사님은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해서 가만히 계시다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주님이 다 하셨는데 나는 이 영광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펑펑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수많은 목회자들이 그 자리에서 통곡을 하며 회개하는 총회 역사상 초유의 부흥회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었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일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입니다. 더 큰 사역지를 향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바라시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내가 맡은 그 교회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목회를 오늘 말씀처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움으로 영생을 취하는 것으로 여기는 그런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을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의 칭찬과 상급이 아니라 나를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며 지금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공동기도문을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심을 알 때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자족하며 주님만 바라볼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우리의 사역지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을 신실하게 섬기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바로 온 세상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역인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교제할 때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지, 우리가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사랑하기 좋은 날, 또 이웃을 환대하고 구제하기 좋은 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그 값없이 주신 선물을 기쁨으로 누리며 행동으로 옮길 때 우리 안에 짜데카, 샬롬, 토브가 회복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